안녕하세요. Friendly Annie입니다. 제가 이제 지난주에 영상 찍을 때 소백산 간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제 토요일 날 소백산을 갔다 오고 너무 좋았는데 오랜만에 가니까 갔다 온 후에 여파가 좀 있었어요. 그래도 이제 달리기도 계속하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금요일쯤 되니까 너무 피곤한 거예요. 그래서 달리지 말고 걸으면서 몸도 좀 정리하고 생각도 좀 정리하자 그러고 지금 걷고 있어요. 제가 이제 요즘 계속 청년 멘토링 하고 있는데 어제 되게 중요한 질문을 받았어요. 저희가 이제 그 긍정적인 생각을 하도록 모두 많이 유도를 하시잖아요. 그런데 긍정적인 마음을 먹으려고 저희가 애쓰는 그 가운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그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려고 하는 그 이면에 저희가 모두 마음속에 이제 부정과 괴로움과 막 이런 게 있어, 미움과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저희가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긍정적인 마인드로 자꾸 유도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어제 이제 저 전체적인 강의 중에서 저희가 이때까지 어떻게 실수를 했던 어려움을 겪었던 괜찮다, 앞으로 잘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말에서도 이제 아직까지 마음이 괜찮지 않은 분들은 그게 되게 무겁게 다가올 수 있거든요. 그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나에게 내가 그렇게 꺾이지도 않을 수 있었는데 나를 꺾이게 만들고 상처를 준 사람들에 대해서 무조건 덮어놓고 용서를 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지금부터 잘한다 생각하면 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되게 어려운 질문이었어요. 어려운 질문이고 사실 미움이라는 게 그죠? 일반적으로 미움이 깊어질 때까지는 어떤 과정이 있고 그 어려움이 있을 때는 또 이제 그 과정 깊어지는 과정이 있는데 보통 미움이라는 거는 저는 경험으로 저도 살면서 지금 이제 안 미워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래도 정말 밉고 원망스럽고 그런 사람들이 한 두 사람 정도 <laughs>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데 진짜 그 상처가 너무 커서 이게 한 번에 치유는 안 되고 그 분들과 그분들이 뭐 늘상 만난 사람들이면 더 또 힘들죠. 그런데 아무튼 그 미움이라는 걸 그냥 덮어놓고 괜찮다. 지금부터 마음을 새로 먹으면 돼. 이러면 되냐? 그거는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마음에 누군가를 미워하고 나를 아프게 하고 상처를 받게 했던 그런 사람들을 그 사람들에 대한 미움을 용서를 하고 내 상처를 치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. 많은 요즘 치유 전문가들도 계시고 막 그렇지만 저는 이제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냥 제 생각을 이렇게 여러분과 나누는 건데, 저는 우선은 그 미운 마음과 그 사람들의 행위로 인해서 내가 상처받았던 것들은 글쎄요. 그 상처 줬던 사람들이 치유를 해주리라고 기대를 하기, 네, 햇빛 때문에 눈물이 막 나는데, 그렇죠. 나에게 상처를 주고, 그래서 내가 미워하게 된 그런 사람들, 그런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그 사과를 받고 뭐 치유를 받고 이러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. 그 사람들에게 사과를 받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알아주고 그러면 제일 좋겠지만 사실은 이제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지 않다면, 만약에 그럴 수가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. 그러니까 그 청년의 질문을 받고 제가 고민을 좀 해봤어요. 이제 저도 그 상처받은 오랫동안 그 깊어졌던 그 상처들에 <clears throat> 그래서 조금이나마 자유로워질 때 어떤 방법을 썼더라 이런 생각을 해보면, 이제 지금 모두가 상처받고 힘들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이러시면서 거기서 벗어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그럴 때 어쨌든 이거를 덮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덮지는 말고 누군가에게라도, 예를 들어서 뭐 옆에 친구한테라도 얘기할 수 있으면 그게 조금 또 해소가 되고, 그리고 뭐 정말 너무 힘들다 그러면 상담을 받아서 상담사에게 또 털어놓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어떤 이제 이런 상담사분들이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서로 마음을 공유할 수 있는 요즘은 그런 집단 상담 내지는 집단 심리 그런 모임 활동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 또 해보셔도 괜찮고, 가장 좋은 거는 주변에 같이 함께 생활하는 사람 중에 <coughs> 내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그래도 그냥 들어줄 수만이라도 있는 사람이 있으면 가장 좋은 것 같고, 그러네요. 그래서 그걸 정말 이게 넘쳐날 때까지 한번 얘기를 하고 털어놔보고 그런 게 좋을 것 같고, 또 제가 썼던 방법 중에 하나는 이제 글을 쓰는 거였고, 글을 쓰면서 사실 글을 막 다듬기 전에는 제가 막 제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을 막 그냥 쏟아내듯이 써보면은 <laughs> 미운 분 막 욕도 해보고 <laughs> 원망도 해보고, 직접 보내지는 않지만 그 편지를 그분에게, 그 사람에게 써보기도 하고, 그렇게 했던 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말하고 쓰는 과정에서 진짜 내 마음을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중간중간 나에게 상처를 줬지만, 그래서 내가 미워하지만 그 사람들에게서 내가 치유를 받을 수가 없겠구나라는 걸 깨달을 수도 있고, 그러면은 그렇다면 어떤 방법을 써야 되나, 이렇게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방법을 또 생각해 볼 수도 있고, 그래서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어쨌든 이 상처는 끄집어내는 과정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상담을 받던지 아니면 정말 마음을 터놓을 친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던지, 아니면 글로 막 속 시원하게 막 글로 막 나오는 대로 다 써보든지, 그래서 그렇게 좀 본인이 상처를 마주할 수 있고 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고, 그리고 이제 그걸로 이제 또 거기에만 또 몰두를 하면 안 되니까 일단은 1단계는 좀 털어놓고 막 얘기를 하고 내 상처, 아픔, 미움 이런 걸 이제 표현을 하는 게 1단계라면, 그 다음 2단계에서는 그런 것에 너무 몰입이 되지 않도록 다른 것에 조금 마음을 둘 곳, 재미를 얻을 곳, 좀 삶의 활력을 줄 곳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런 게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산책을 한다든지 등산을 한다든지 음악을 듣는다든지 명상을 한다든지 다양하게 있을 수 있겠죠. 그림을 그린다든지. 그래서 조금 그 생각에서 고립이 되지 않고 좀 다른 것에 그런 신경을 분산시키고 그걸 넘어서 또 이제 신경을 분산시키는 걸 넘어서 조금 몰입을 할 수 있는, 아, 내가 그런 상처들은 다 이제 지나갈 수 있어. 그 상처들보다 나에겐 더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 있어라고 생각할 만큼 몰입할 것들을 또 찾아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살아오면서 그냥 제 자신이 경험했던 바로는 일단은 그렇습니다. 그 자기의 상처나 어떤 미움들 이런 것들을 어떤 방식으로든 표현을 좀 해보고 내가 이런 마음이다라는 거를 어디든 털어놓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렇게 말로 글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털어놨을 때 자기 마음을 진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<coughs> 그리고 그런 다음에는 이제 그 털어낸과 동시에 거기에서 조금 가벼워지면서 다른 것에 몰두를 할 것을 이제 좀 찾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길을 좀 다시 돌아왔어요. 햇빛에 눈물이 막 많이 나네요. 늙어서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게 저희가 누군가를 미워할 때 제가 이제 우선 조금 벗어날 수 있는 저만의 이제 생각을 얘기를 했지만 일단은 누군가를 미워할 때는 누가 제일 힘들죠? <laughs> 제 자신이 제일 힘들죠. 누군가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계속될 때는 제 마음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거기서 빨리 벗어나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, 근데 그게 억지로 괜찮아, 나 괜찮아 하고 괜찮은 척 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, 그것도 제 마음이지만 자기의 마음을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약간 흐름이 있는 것 같고, 어떤 그런 미움이나 상처, 원망을 덜어내는 그런 표현하고 덜어내는 그런 일정 시간이 이제 지나면 그런 이제 마음속에서 그 미움이 좀 덜어지고 상처가 덜어지고 그러다 보면 또 자연스럽게 또 거기서 벗어날 그런 타이밍이 또 오는 것 같고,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보되 너무 또 내가 생각하던 대로 빨리 해결이 안 된다고 조급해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내가 해볼 수 있는 건 계속 하지만 조금 내 마음도 조금 흐름대로 좀 맡겨보는 것도 이게 세상이 뜻대로 되는 건 없더라고요. 내 마음도 내 마음이 아니고 내 몸도 내 몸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그런 과정 과정 한번 이제 방법 써볼 수 있는 방법들은 다 써보시고 그래도 가장 우리 자신을 먼저 사랑해주는 과정이 늘 흔한 얘기지만 우리가 없으면은 남도 없는 거죠, 그죠? 그래서 우리 자신을 먼저 챙겨야 되는 것 같아요. 미움으로 인해서 저희가 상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미워하는 마음을 저희 자신을 위해서 조금씩 덜어내는 그런 방법들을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어제 갑자기 이제 좀 무거운 질문을 받아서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진지하게 미움 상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돼서 좀 좋았던 것 같고요. 조금 생각이 더 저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누군가 <clears throat> 미워서 내 마음이 너무 힘들어 막 이러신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오늘도 Friendly Annie였습니다. 오늘은 달리진 않았지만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 혹시 보이시나요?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나뭇잎이 막 흔들리는데, 이 나무가 흔들리고, 이 소리도 너무 좋고, 그래서 지금 다시 가다가 찍게 됐어요. 네, 우리 마음이 이렇게 나무처럼 흔들릴 때도 있죠. 근데 되게 오늘 바람 너무 시원한데요. 가을이군요. 이 날씨가 오래 가지 못하겠지만 저는 계속 <laughs> 늙었나 봐요. 눈물이 계속 나. 근데 지금 이제 바람 너무 좋아요. 바람, 나뭇잎이 흔들리는 것 보면서 너무 좋고, 이 가을바람처럼 좀 이제 가을바람처럼 산들산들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도 이런 흔들림만 있으면 좋겠는데, 그죠? 네. 폭풍처럼 치는 그런 흔들림, 폭풍에 흔들리는 그런 흔들림이 가끔씩 찾아오죠. 네. 바람 너무 좋아서 찍어봤어요. 네. <laughs>